두 그림에서 다른 부분 3개를 90초 안에 찾는 퀴즈예요. 집중해서 풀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첫 번째 퀴즈. 남은 시간은 60초. 남은 시간은 30초. 남은 시간 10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 두 번째 퀴즈. 남은 시간은 60초. 남은 시간은 30초.
남은 시간 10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 마지막 퀴즈. 남은 시간은 60초. 남은 시간은 30초. 남은 시간 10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확인해 볼까요? 끝까지 잘 풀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